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께서 고쳐주시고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합당한 주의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또 말씀을 전하는 제가 성령 충만하여서 주의 말씀 온전히 전할 수 있도록 우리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내어놓으니 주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치유하여 주시고 온전케 하시고 이 새벽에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합당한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 말씀을 전하는 자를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주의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그 은혜를 바라며 주의 백성들이 주님 앞에 나아오니 하나님 아버지께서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에도 주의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 더 깊이 주님을 만나게 하심을 주님 감사드립니다. 이 아침에도 주의 은혜를 바라며 주의 백성들이 주의 말씀 앞에 나아가오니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말씀 가운데 주님 만나는 이 귀한 새벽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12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고린도 후서 12장 1절에서 10절 말씀. 예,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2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위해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만일 자랑하고자 하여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참말을 함이라. 그러나 누가 나를 보는 바와 내게 듣는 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여 그만두노라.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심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할 그때에 강함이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바울은 자신의 약함을 자랑했다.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의 능력의 시작이다. 우리의 연약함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자. 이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바울은 자신의 약함을 자랑했다. 우리의 연약함은 하나님의 능력의 시작점이다. 우리의 약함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자. 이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은사가 참 많은 교회였는데 또 여러 가지 어려움들과 시기와 분쟁도 많은 교회였습니다. 특별히 고린도 교회의 어려움 중에 하나는 거짓 교사, 거짓 사도들이 들어와서 이렇게 잘못된 가르침을 전하는 그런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거짓 교사와 거짓 사도들이 들어와서 자기 신들의 자랑을 했는데, 특별히 어떤 것들을 자랑했냐면 자신이 정통 유대인 혈통을 가졌다. 이걸 가지고 자랑하면서 그들의 잘못된 가르침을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능력 있고 타고난 사도라고 스스로 자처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가짜다, 우리가 진짜다 이러면서 타고난 사도로 자처했고, 또 수고하지 않고 경제적으로 대우받는 위치를 자랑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많은 것을 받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타고난 사람들이고, 저 스스로 돈을 벌어서 자비량으로 사역하는 바울은 바른 사도가 아니다. 이렇게 하면서 또 잘못된 가르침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사람들을 만났을 때 언변이 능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외모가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흡족할 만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거짓 사도들은 우리는 외모가 탁월하다. 그리고 우리는 말을 잘한다. 이것을 자랑했었고, 그리고 고난이 없는 것과 형통을 자랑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울에게 소식으로 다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은 그 고린도 후서 이 편지를 통해서 바울 자신은 무엇을 자랑하는가, 그것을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약한 것들을 자랑했습니다. 그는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했던 그러한 자신의 약함을 고린도 성도들에게 자랑했고, 또 교회를 위한 염려를 자랑했습니다. 나는 언제나 교회를 위해서 염려하는 나의 약함을 자랑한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 보면 1절부터 4절까지 보면 자신이 낙원에 이끌려갔다. 하나님께 의하여서 삼청천에 이끌려가서 낙원에 이끌려가서 그 하나님을 배웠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러한 계시들을 받았다. 그래서 내가 자랑하고 싶지만 이게 지나칠까 싶어서 나의 자랑을 멈춘다. 그리고 자기에게 어려움이 있었는데 뭐냐 하면 자기에게 사단의 가시, 그래서 사역하는데 끊임없이 고통을 주는 그런 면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사단의 가시를 하나님 뽑아주십시오. 이렇게 하면서 세 번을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뭐라냐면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네가 너무 교만할 것 같아서 내가 사단의 가시를 두었으니 내 은혜가 족하다. 그것을 가지고 내가 사역해라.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자랑하는 건 뭐냐 하면 자신의 약함을 자랑했다 합니다. 우리 9절 10절 바울이 자랑하는 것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오히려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굽힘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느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그래서 바울이 자랑하는 것은 뭐냐면 내가 약한 것들을 자랑한다. 이유는 뭐냐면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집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약함을 통해서 드러난다. 이렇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의 약함이 그리스도의 능력이 항상 지속적으로 자신에게 거하도록 만드는 도구가 된다. 그래서 그 약함이 있고 고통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늘 나갈 수밖에 없고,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임재가 그에게 임하게 된다. 나는 이것을 자랑한다. 그래서 진짜 강함은 자기 자신이 아닌 하나님을 의지할 때 나오는 힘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약함은 하나님의 능력이 시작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여러 가지 약함과 연약함과 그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능력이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약할 때 나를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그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한 목사님들이 있습니다. 조용기 목사님, 그 탁월한 능력이 있었는데 그의 시작은 어디였냐면 그가 고등학교 때 폐결핵에 걸렸습니다. 예전에는 폐결핵은 고칠 수 없는 병이었거든요. 그런데 그가 폐결핵에 걸려서 연약할 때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고, 그가 연약한 육체를 가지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그가 가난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의 능력이 그 안에 임하고 그의 사역에 큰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하용조 목사님, 그분도 폐결핵에 대학에 걸렸고 거기다가 주사를 잘못 맞아가지고 이 고혈압과 당뇨로 일평생 시달리고 그리고 일평생 투석하면서 지내야 되는 그런 연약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하용조 목사님이 그 연약함을 연약함으로 끝내지 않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그 연약한 육체를 가지고 나아가니까 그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고 그리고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는 그 사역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유기성 목사님도 그가 다리를 절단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군내에서 다리를 절단하는 그 상황에 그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철저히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능력으로 임한 것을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약할 때 그 약함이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는 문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약함을 약함으로 끝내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그 약함 가운데 그리스도의 능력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 줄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약함이 있습니까? 육체의 약함이 있을 수 있고 또 경제적인 관계의 약함, 또 가족의 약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며 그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고 하나님의 강함이 역사해 줄 줄 믿습니다. 주님, 저의 약함을 가지고 이 새벽에도 주님이 나아가오니 주님, 그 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께서 기도하신 준 덕분에 이양금 집사님 아들 허지훈 청년이 어제 폐출혈이 멈추고 일반 병실로 올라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속적으로 그 허지훈 청년 만져주시고 회복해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 계속적으로 6월 3일 대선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나라를 붙들어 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성도들의 기도로 이 대한민국 굳건하게 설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연약할 때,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약함을 약함으로 두지 않고 그 약함 가운데 하나님의 강함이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우리의 연약함을 들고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 약함 가운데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건강의 약함을 들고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에게 주의 강함이 임하여서 그들의 육체가 회복되고 더욱더 주 앞에 온전해지는 우리 성도님 되게 하시고, 또 경제적 약함과 또 아닌 관계적 약함, 또 여러 가지 연약함을 가지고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 새벽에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허지훈 청년 하나님 많이 회복해 하심을 주님 감사합니다. 그 약함을 가지고 우리 온 교회 성도님들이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주의 강한 손으로 만져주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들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을 주님께서 만나주시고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의 내주 충만하심이 우리의 약함을 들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아름다운 교회 모든 성도님들 머리 위에, 그 가정 위에, 이 민족 위에, 열방의 선교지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